붕대가 다 떨어져가지고 피를 못 채웠고.
나도 나 야 나도 구상이 없다.
이거 인간 파밍 가자.
그냥 지른다 이거.
아, 제발, 제발.
야 내가 야 야 야 음료수 2구거든 2구.
진짜 한 대만 맞으면 죽, 누워요, 제발. 돌핀까지 최대한 박아. 그냥 방법 없어.
여기서 근데 오히려 파밍을 해- 하면
야, 치즈집, 치즈집 박자. 치즈집. 저거는 못, 저기까지 못 들어가.
치즈집.
야, 조, 똥빵.
어?
뭐야?
아, 개 아파.
뭐야? 너네는 어떻게 된 거야?
온다 온다 온다. 저 오른쪽 조심.
오른쪽, 오른쪽. 야, 일로 오면 안 돼, 명훈아. 아, 씨발년아, 일로 오지 말라고.
아 지랄 났다. 지랄 났어. 뒤에 오토바이?
수류탄.
하나 눕혀 있다.
어, 깜짝이야.
아, 야, 야, 나와줘. 아!
어디서 양태? 어디서 쳐 뒤져가지고. 야 쟤는 붙는 야 나무에서 붙는 애들
얘 아니?
야 거기 안 돼. 거기 안 돼.
어떻게 할 거야?
거기 감쪽 갔어 방금.
어?
창고 싸움 났어, 일단. 야, 여기 앞에 사람.
싸워?
아니, 얘 빠져, 얘 쫄았어. 우리 인원수 때문에. 보급 빼고 빠졌네. 아, 씨팔.
뭐야?
어, 야, 있는데?
박아?
아, 바로 헤드 맞았어. 아.
야 길가에서 죽어가지고 그거.
아.